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두 대의 볼보 준비를 했어요. S 구십 그리고 엑스씨 구십입니다. 볼보 하면 안전의 대명사잖아요. 볼보는 안전은 옵션이 아니라 기본이다 라는 슬로건 아래 안전사양을 기본으로 넣기로 유명한 차고요. 안전하기로 유명한 차기도 합니다. 그리고 엊그제예요. 제가 자동차 유튜버기 때문에 볼보 비식스 엔진 런칭 행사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S 구십, 엑스씨 구십 딱 두 대를 시승을 했어요. 그런데 이 차량을 오늘 여러분께 또 매물로 소개를 해드리네요. 이 차량은 D5 엔진인 거 참고하시고요. 자, 지금부터 S 구십, 엑스씨 구십, D5 함께합니다. 뿅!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S 구십 D5 AWD 인스크립션입니다. 워낙들 대형 차량을 고르실 때 안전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인지 우리나라 볼보의 인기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트림을 하나 더 늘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디파이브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만 팔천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육천팔백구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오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 영원인 것도 참고하시고요. 볼보 차량 같은 경우에 워낙 중고 매물이 잘 안 나와요. 한번 사시면 안 팔고 계속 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매물 구하기 쉽지 않다는 점도 염두에 두셔서 볼보 생각하시는 분들 이 차입니다. 왜냐고요? 신차로 출고하려면 대기가 너무 길어요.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엔진룸 제원 설명하기 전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비식스하고 차이요. 어, 가격이 비식스 같은 경우에는 엔진이 바뀌면서 가격이 올랐어요. 칠천구십만 원부터 시작이라는 거 참고하셔야 되겠고요. 이 차량은 신차 출고 가격 인스크립션 기준으로 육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볼보의 새로운 엔진인 드라이브 E 파워트레인이 적용돼서요. 가속력을 좀 더 높인 것도 특징입니다. 이 리터 사 기통 엔진에다가 팔 단 자동 변속의 조합으로 굉장히 주행 성능도 꽤 인상적입니다. 천구백육십구 씨씨 i four 터보 디젤 커먼레일이고요. 사륜구동입니다. 연비는요, 이 덩치에 십삼이 넘어요. 십삼 점 이 나오고요. 최고 출력 이백삼십오 마력, 최대 토크 사십구입니다. 참고로 그 비식스로 가면서 마력이 높아지고 가격을 올렸을 거예요. 어, 근데 우리나라에 얼마만큼의 마력을 쓰느냐는 여러분의 판단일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좀 합리적으로 빨리 차량을 뽑기에는 오늘 매물이 굉장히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우, 볼보 대기 너무 길어요. 얘가 인스크립션 등급이잖아요. 바워스 앤 윌킨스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진짜 볼보는 사운드 좋다라는 이야기 많이들 하시거든요. 좋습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나파 가죽인데요. 인스크립션 중에서는 플래그십 차종인 S 구십 그리고 옆에 있는 엑스씨 구십만 요 가죽을 확대 적용을 합니다. 근데 이 소재가 진짜 고급스럽고 너무 좋아요. 우드도 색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스피커 배색도 되게 예쁘고요. 가죽 소재까지 좋아서 실내 더할 나위 없이 고급스럽습니다. 옛날에는 볼보가 튼튼하고 멋없는 차로 유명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볼보 바뀌었어요. 진짜 예쁘고요. 심지어 차키도 예뻐요. 장난 아니죠? 이 앞쪽에 동그란 거 뭐예요? 라고 물어보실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별건 아니고요. 그냥, 어, 차주분이 붙여놓은, 제 생각엔 이게 방향제인 것 같아요. S 구십 방향제 같은데, 어, 이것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 어, 이게 핸드폰 거치대인가? 저도 모르겠어요. 진짜로. 이거 아시는 분은 알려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냥 차주분이 남겨주신 그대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Swedish 감성 그대로 갖고 있는 참 고급스러운 차량 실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이 차량 특히나 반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그냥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차량이잖아요. 장거리 출장 가시는 분들 이거 대박이에요. 자, 이제 이 열 공간 보여드리고 올게요. 뿅! 이번에는 차량의 트렁크 공간 보여드립니다. 뿅! 자, 이렇게 해서 볼보 S 구십 D five AWD 인스크립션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차체 길고요. 실내 공간 참 넓습니다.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게 어느 정도의 사이즈인지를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참 고급스러운 것도 특징입니다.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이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만 팔천, 신차 출고 가격 육천팔백구십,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오천사백이십입니다. 자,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 없다는 아주 좋은 컨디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볼보 찾으시는 분들 이겁니다. 기다림 없이 즉시 출고 가능한 스타카 추천 매물이고요. 오늘 여러분께 현금 가격으로 소개해드렸지만 리스, 할부, 여러분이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 옆에서 블랙 바디의 육중한 몸짓을 뿜뿜 뽐내는 엑스씨 구십 보러 가시죠. 뿅! 엑스씨 구십 보고 계십니다. 엑스씨 구십 D five 인스크립션입니다. 블랙 바디가요, 굉장히 육중하게 느껴져요. 이 차량 이천십팔 년 사월 십팔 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천이고요. 신차 출고 가격이 구천육십만 원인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일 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고고 실내 시트가 브라운 시트라 정말 예쁜 것도 특징입니다. 자, 이 차량이 볼보에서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너무너무너무 인기가 많았고요. 볼보라는 브랜드가 아, 이렇게 럭셔리한 차도 이렇게 예쁜 에스유브이도 만드는구나 라고 볼보의 이미지 개선에도 진짜 이바지를 많이 한 차량입니다. 굉장히 새로워진 powertrain과 플랫폼을 적용을 해서 각광을 받기도 했고요. 출고하는데 참 시간 많이 걸렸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차량 함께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기본 적용되는 사양이 몇 가지 있는데 라미네이트 글라스 그리고 이십 인치 휠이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아, 볼보 특유의 굉장히 단단해 보이는 엔진룸이 인상적입니다. 천구백육십구 씨씨예요. i four 터보 디젤 커먼레일 사륜구동입니다. 연비는 십 점 구고요. 최고 출력 이백삼십오 마력, 최대 토크 사십구입니다. 자, 이 차량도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바워스 앤 윌킨스 스피커 들어가 있어요. 저 스피커가 고음 재생용으로 인공 다이아몬드를 사용을 한대요. 그래서 더욱더 음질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난 방탄조끼에 들어가는 소재가 있는데 그런 걸 또 사용한대요. 아무튼 무슨 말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굉장히 고급 소재를 사용한 최고급 스피커가 이 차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볼보 차량 음질이 꽤 좋다라는 걸 볼보 자체에서도 강조를 참 많이 합니다. 자, 위쪽 보시면 썬루프가요, 어마어마하게 커다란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인스크립션 등급이기 때문에 이쪽 헤드에 인스크립션이라고 각인이 되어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실내 가죽 색깔은요, 이거 브라운은 브라운인데 약간 주황이 살짝 한 방울 정도 톡 떨어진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이고요. 우드하고도 색깔이 참 잘 어울립니다.
스티어링 휠도 그냥 누가 봐도 볼보예요. 어디서 사진을 찍나 볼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사 존 온도 조절 시스템 등도 기본 사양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사 존 온도 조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앞쪽 이렇게 되고 그리고 이 열 공간에도 공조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디스플레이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자, 이 열 공간 보고 오겠습니다. 뿅! 이번에는 트렁크 공간 보고 오겠습니다. 차주분께서 트렁크에 고무 매트를 깔끔하게 또 깔아놓으셨더라고요. 자, 트렁크 그리고 차량의 뒷모습 함께합니다. 뿅! 자, 볼보 하면은 반자율 주행에 대한 이야기 정말 많이 해요. 이 차량 파일럿 어시스트 기술도 모든 트림에 기본 적용이 됩니다. 이게 모든 트림에 적용된다는 건 그만큼 굉장히 광범위하게 쓰이고 그만큼 인정받고 있고 안정적이라는 얘기거든요. 심지어 반자율 주행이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도 아주 안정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볼보 차주들이 이 반자율 주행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그리고 이 앞쪽에 이 구 인치 터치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뉴 XC90 D5 인스크립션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차량 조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 구천육십만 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팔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차량, 주행거리 삼만 천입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에 차량 실내 상태도 정말 사용감 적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볼보 찾으셨던 분들 기다리지 마시고요. 줄 서지 마시고요. 스타카로 바로 연락주세요. 오늘 현금가로 안내해드렸지만 여러분이 원하시는 금융조건, 리스, 중고차, 할부, 타고 계신 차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문의 많이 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